자, 원숭이 두창 관련주를 좀 볼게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원숭이 두창 일만 사천 명이 발병을 했고 보건 비상사태 여부를 곧 결정할 거라고 합니다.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우리는 할지 안 할지 모르고 자리만 보면 돼요. 지금 일동제약이 무너짐, 무너짐으로 인해서 치료제라든가 제약바이오가 안 좋긴 한데 유일하게 그 원격 의료는 제가 잘 보고 계시라고 그랬죠. 자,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얼마 전에 급등하고 제가 음봉으로 떨어지는 조정권 잘 보고 계시라고 그랬죠. 정확히 오일선 찍고 또 뛰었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뛸 때 내동매매 하지 말고 요렇게 음봉 떨어지는 날, 그 다음날 사면 되는 거예요. 인성정보도 아직 음봉이고 안 갔고 케어랩스도 아직 안 갔기 때문에 이 친구도 앞으로 갈 자리가 더 있고, 비트컴퓨터는 오늘 교육주가 강함으로 인해서 같이 강해지고 있고, 유비케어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제 자리. 근데 유비케어는 솔직히 저도 자신 있게 살만한 자리가 없어요. 대신에 인피니트 헬스케어 어제 음봉은 굉장히 좋았던 거고, 인성정보, 케어랩스, 비트컴퓨터는 아직은 안 뛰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의료기기 관련주. 그러니까 지금 진단키트나 백신이나 치료제는 약간 타격을 받는데 의료기기나 의료기기도 이렇게 보시면 메가이씨에스 메디 하나 있거든요. 떨어졌다 실망하지 말고 당연히 이날 어, 몇 프로야? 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갔으니까 조정권 들어왔을 때 자리를 잘 잡고 사면 역시나 아직은 의료기기 관련주들은 더 갈 자리가 있어요. 이건 음압병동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은 금방 알려드렸던 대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비상사태를 발표하든 말든 그걸 몰라요. 아니 내가 내가 더블유에이치오 담당자가 아닌데 그래 발표할 지 어떻게 알아? 그 발표 안 하면 또 뚝뚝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 그런 건 모르는 거예요. 단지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의 자리를 잘 봐야죠. 이 주식들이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미코바이오메드를 보면 일봉에서 여기 자꾸 못 뚫죠. 요게 일봉에서는 안 보여요. 자, 월봉에서는 엄연히 예전에 지켜줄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데 여기가 변곡점이거든요. 여기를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 공간에서 왜 헤매냐면 결국 주봉이에요. 주봉에서 오주선을 돌파 못 해주죠. 지금 쟤를 뚫어줘야 하는 거예요. 쟤를. 오주선이 이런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오주선은 지켜줘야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뚫어줘야 되는데 오주선의 가격이 정확하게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오늘 하루 종일 이때부터 칠월 십오일부터 사 일 동안 여기를 못 뚫고 있는 거예요. 수급이 약해서. 얘를 뚫어주면 사면 돼요. 예를 들면 미코바이오메드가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오늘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면 되고 이십일선까지 버티면 되고, 그러니까 돌파하면 절대 매, 매도하면 안 되겠죠. 그냥 안 들어가셨으면 오주선을 돌파하는 자리 만 삼천구백오십 원을 강하게 뚫고, 예를 들면 만 사천 원을 뚫고서 그 다음부터 만 사천 원을 깨지 않아야 만 오천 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코바이오메드가 계속 아까부터 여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 호가창이. 이게 되게 웃겨요. 여기만 가면 물량 나와요. 요 자리가 오주선 자리예요. 요 자리가. 아이고, 잠시만요. 연필을 또 안 갖고 왔습니다. 잠시만. 아, 뭘 하나 작업하고 있어가지고.
가끔 연필 갖고 오면 깜빡해요. 자, 요 가격대, 즉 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여기에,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 자리 호가창의 자리가 바로 주봉에서 오주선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차트를 정확히 해야 되는데 오주선을 뚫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대신에 거꾸로 만약에 더블유에이치오도 비상사태를 선포하든 안 하든 말든 간에 그냥 오선 딱 뚫었다. 그럼 만 사천 원대만 깨지 않으면 다시 전고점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계획을 갖고 이런 생각을 갖고 이 주식을 대하는 게 가장 정확해요. 자, 차백신연구소입니다. 차백신연구소는 일단 월봉에서는 오개선 뚫어주고 있거든요. 제가 알려드렸죠. 오개선 뚫어줄 때가 제일 강해요. 그래서 예전 떴는데 가격이 칠천구백삼십 원이에요. 칠천구백삼십 원만 깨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주봉에서 이렇게 이십 선이죠. 이런 자리들을 잘 보고 계시고, 일봉에서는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뛸지 안 뛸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오일선 깨고 있기 때문에 다시 돌파해주고 나갈 때까지는 대기예요. 음, 오늘 급하게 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중간에 발표가 나고 뛰거나 오늘 뭐 발표 난다면 내일 뭐 갭상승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건 누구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서 어느 자리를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지, 즉 칠천구백삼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친구 실질적으로 만약에 뛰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를 잘 봐야 되고, 또 엉뚱하게 비상사태 선포 안 해가지고 뭐 뚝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러면 어 반드시 손절 쳐야 되는 거고, 이렇게 계획을 잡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어려우면, 그러니까 더블 살지 않을지 모르고 자리도 어려우면 안 사면 그만이에요. 지금 살 거 엄청 많아요. 교육주도 조정받으면 사야 되고 음악병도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냥 원숭이 두창 관련주 설명해서 그린 거지, 굳이 너무 머리 아프고 자리가 불안하다, 내가 종목을 사는데 자리가 불안하면 안 사는 거예요. 불안, 불안한 투자를 뭐하러 해, 그죠? 이건 매매 관점이죠. 사실 투자라는 건 전기차나 이런 것처럼 좀 장기적인 비전이 있는 애들을 쭉 모아놓고 들고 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어차피 단기 단타로 보는 게 맞는데, 항상 어떻게 하든 자리를 깨는 자리를 알아야 되고 어느 자리를 깨면 위험한 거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어, 녹십자엠에스를 봅니다. 보니까 자리는 낮죠. 위치는 꽤 낮아요. 주봉에서 보면 오주선만 지켜주면 돼요. 가격이 팔천백칠십사 원이고 안 깨고 있죠. 자, 일봉에서 보면 이십일 선 툭 찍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켜주고 돌아 나가면 뭐 원수창에 더블유에서 보는 얘기가 있겠죠. 그죠? 자, 아무튼 어쨌거나 이십일 선만 안 깨면 돼요. 자, 제놀루션을 봅니다. 제놀루션을 보면 예전에 한번 떴어요. 근데 가장 강력한 오개선 위에 있죠. 한번 떨어지면 이걸 뚫기가 엄청 힘들어요. 근데 뚫어놨는데 가격이 얼마냐면 만 삼천백구십 원이에요. 즉 만 삼천이백 원 밑으로만 내려오지 않으면 추세가 잘 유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 자, 주봉에서도 이십 주선이죠. 중기적으로 조정을 거친 여기인데 사실 한번 떴기 때문에 이 친구가 많이 떴어요. 이날.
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뛰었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십 선 깨지 않는 자리 이렇게 십일 선 보고 대응하시면 돼요. 저기 깨면, 저기 안 깨면 매수, 깨면 손절. 이 계획을 갖고 미리미리 공부해놨으니까 내가 맥심으로 참을 자리는 이십 주선인데 만 삼천이백 원대가 오면 더 좋아요. 만 삼천이백 원대가 오면 매수 타임이 되는데 오늘 만 삼천오백 원 찍고 갔죠. 그러니까 이런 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게 일봉에서는 그냥 여기 왜 찍고 나갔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요 자리를, 요 자리를 주봉으로 갖고 오면 아, 이십 선 자리 근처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예요. 자, 에이치케이이노엔을 봅니다. 엄연히 월봉에서 보면 오개선 근처에 있거든요. 가격이 사만 이천육백 원인데 뚫어주고 있어요. 상황이 좋다는 얘기죠. 자, 주봉에서 보면 이십 선 이해했기 때문에 딱 손절 라인을 이십 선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십 주선 깨지 않으면 뻘쭘하게 한번 뛸 수 있어요. 자, 일봉에서 보면 오일선이죠. 자, 오일선 깨지 않는 자리, 좀 길게 봤을 때는 이십 주선 이탈하지 않는 자리에서 매수매도 진행하면 역시나 상황은 괜찮다 보이고, 수젠텍이나 이런 친구들 밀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날 상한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올라왔죠. 당연히 들어온 조정이고 지금 진단키트들이 영향을 받고 있죠. 이십 개선 밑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더 떨어져요, 이 친구. 자, 주봉에서 보면 육십 주선을 지켜주고 있죠. 요거 깨면 안 돼요. 아까 박셀바이오 얘기해줬듯이 박셀바이오가 엄청나게 힘들게 육십 주선 이어 올려놨거든요. 그러면 거기를 깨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추세가 밀리겠죠. 자, 수젠텍의 육십 주선의 가격은 얼마냐면 정확히 만 오천팔백 원이에요. 이 얘기 뭔 얘기냐면 만 오천팔백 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만 오천팔백 원을 찍고 나가게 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일봉에선 떨어지고 있죠. 일봉에선 그 자리가 안 보여요. 이렇게 만 오천팔백 원이라는 자리가 언제냐면 칠월 십사일 날 저점이에요. 여기쯤 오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떨어졌다고 섣불리 들어가지 말고 적게 올라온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안 오면 말고, 안 오면 그만이고 오게 되면 요 근처 매수가 좋아 보입니다. 엑세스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자, 엑세스바이오도 월봉에서 엄연히 우하향 중이었는데 이십 개선이 올려놨죠. 지금부터 이십 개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가격이 만 구천팔백 원이고 주봉에서도 아까 금방 알려드렸듯이 수급주선인 육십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자리만 깨지 않으면 돼요. 자, 일봉을 봅니다. 자, 주봉 육십 선 저점의 가격이 얼마냐면 정확히 어, 만 팔천칠백 원이에요. 그러면 만 팔천칠백 원은 일봉에서 거요. 요렇게 급니다. 어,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순간. 그러면 이런 자리 올 때 매수. 뭐 오늘 이제 다시 뛰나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자리가 애매하죠, 사기가. 애매하면 안 사면 돼요. 근데 요 근처가 오면 사볼만 한 거예요. 왜? 여기가 중요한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그린 거예요. 자, 파미셀의 주가 위치는 원체 낮아요. 월봉에서 위치가 낮고 아직 갈 자리는 더 있어요. 따라서 주봉에서 오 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이 자리가 일봉에서 이십일 선이거든요. 생명선하고 맞물려요. 그래서 이십일 선 근처가 오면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아미노로직스가 좀 애매한데 일단 월봉에서 목표가는 찍었어요. 목표가를 찍은 친구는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일단 목표가를 찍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들어오는데 조정이 들어왔을 때 오 개월선 이탈하면 안 돼요. 돌려주고 있고 주봉에서 딱 찍고 나갔죠. 자, 제가 저번 주에 뭐라고 그랬냐면 분명히 이십 주선을 찍고 나갈 때 매수, 오늘 저점이 매수 타임이라는 얘기죠. 자, 일봉에서 보면 아, 어, 어제 월요일 저점 딱 찍었죠. 지금부터도 지하권으로 빠지는 이백사십일 선 밑으로만 들어오지 않으면 아미노로직스도 근간에 잘 올라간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뛸 수 있어요. 단 이백사십일 선을 깨는 자리가 주봉에서 이십 선 이탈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무조건 조심해서 봐야 되고 가장 위험한 자리가 우리가 주식을 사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구바이오제약이 애매하긴 해도 일단 월봉에서 전저점 이탈 안 하고 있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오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슬금슬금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일봉에서 그냥 우상향 쭉 타고 있죠. 그래서 정배열로 돌아섰고 그냥 아마 이렇게 꾸준히 올라갈 확률이 좀 있어요. 자, 큐로컴도 당연히 원수유창 관련주인데 월봉 위치가 원체 낮아요. 원체 낮아서 해대도 너무하죠. 이때가 이때가 코로나 때 여기 왔다 가는 거기 때문에 이십 개월선인 천삼백삼십 원까지는 갈 수 있고 일단 오선 위에 있죠. 즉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어요. 지금부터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됩니다. 자, 일봉에서는 오일선 회복해주면 좋고 밀리면 이십일선 근처 이런 데가 좋아요. 지금 사시려면 오일선 돌파할 때 사고 깨면 손절, 이렇게 단기로 딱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블루베리 엔에프티도 당연히 그 원수유창 관련주인데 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그죠? 근데 어쨌거나 이때가 이십일 년 이월 달부터 지켜준 바닥 가격이 있어요. 여긴 절대 이탈하면 안 돼요. 이번 달 저점이 이천백 원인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또 한번 뛸 수 있고, 주식은 지켜줄 자리를 지켜줘야 올라가는 거예요. 아직 오주선 회복을 못 해줬기 때문에 자리는 애매해요. 추세전 안 돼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일봉에서 오일선 기준으로 대응하면 딱 맞아요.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면 순간 뛸 수도 있으니까 블루베리 엔에프티도 오일선 같은 자리를 기준으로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케스피온도 연결이 돼 있어요. 다 연결된 거 다 갖고 왔는데 아직 월봉에서 추세가 하향 중이죠. 어, 전저점 깨면 안 돼요. 자, 주봉에서 추세 못 돌려놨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어서 오주선 돌파해주고 나갈 때까지는 대기. 지금 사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지알티를 봅니다. 지알티는 앞에 급등한 이력이 있어요. 일단 칠 퍼센트 갔다 왔는데, 어, 월봉에서 추세는 아직은, 어, 돌려놨구나. 아, 더 짧아. 돌려놨어요. 그죠? 오 개월선이 천이백삼십 원이기 때문에 그 자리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도 엄연히 오선 위에 있는 데다가 앞에 대량거래 빵 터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십일선 근처 매수. 그러면 한번 뛸 수 있어요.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현대바이오인데 모든 주식은 이십 개월선 깰 때가 제일 위험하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깨자마자 급락을 했고, 자, 돌아나가 주고 있는데 목표가 역시 이십 개월선이에요. 삼만 천팔백 원이라 다 오기 때문에 이 친구는 들어갈 자리가 좀 애매해요. 굳이 하시려면 딱 이백사십일 선 지하권으로 들어오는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고 계획을 갖고 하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어, 원숭이 두창 관련주 대장주는 항상 미코바이오메드인데 오늘 자리는 지금 뛰나가거나 이렇게 한 자리가 아니라 지켜줄 자리들은 지켜주고 있는데 눈치 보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안 움직이고 있다. 오후장에 달릴지 않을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은 살짝 살만한 종목들이 있기는 한데 내가 반드시 대응, 대응 계획을 잘 잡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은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